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K-팝의 부활, 아직도 중국은 한류를 사랑하나란 제목의 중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중국이건 일본이건 정당하게 비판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한 국가를 혐오하는 정서로 비판이 아닌 그야말로 혐오를 부추기는 영상을 혐오합니다. 그래서 요즘 중국의 플랫폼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긁어와서 중국은 이렇게 미개하고 중국은 이렇게 국민성이 떨어진다고 손가락질하며 우리가 더 우위에 있다라는 자위 영상을 보면 한심스럽습니다. 그것은 과거 일본의 내도익이란 극우들이 한국에 똑같이 혐한 정서를 만들어 한국이 일본을 따라오는 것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마음을 혐오로 대리만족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결과를 보면 이렇게 일본 내도익들이 한국을 혐오하는 사이에 1인당 GDP가 한국에 역전되는 굴욕을 받습니다. 우리도 경계해야 할 것은 일본 내도익처럼 상대를 무시하고 폄하하고 혐오하다 한국의 뒤통수를 크게 맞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일부가 중국이 잘못한 점을 논리적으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내도익식으로 혐오를 하다가는 언젠가는 우리도 뒤통수를 크게 맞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국의 뒤통수를 맞지 않기 위해서는 팩트에 기반한 논리적인 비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지성으로 중국을 혐오만 하는 영상에 중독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중국에서 흥미로운 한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 중국이 한류를 여전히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중국 기사들이 그렇듯 진실 70%를 섞고 후반부의 정신승리 30%로 끝나는 특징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카오에서 열리는 K-POP 스타들의 콘서트는 여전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온라인 음악 플랫폼들은 이해하기 힘든 한한령 규제의 효과를 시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K-팝의 귀환이 과연 예전과 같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소위 한한령은 공식 문서에 등장한 적이 없습니다. 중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금지령을 발표하거나 해제를 명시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9년간 한국 드라마가 중국 방송에서 퇴출되고 한국 스타가 등장하는 장면이 편집되고 아이돌 투어가 중단되면서 중국 시장의 한류는 난류에서 한류로 급격히 냉각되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이 되자 업계는 이 보이지 않는 금지령이 완화되는 조짐을 예민하게 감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관세 통계에 따르면 2025년 1월에서 2월 한국의 대중국 시청각 제품 수출액은 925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5배 증가했습니다. 2월까지 6개월 누적 수출액은 3,152만 달러를 돌파하며 전년 동기 대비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중국 시장에서 K-POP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며 정책 완화는 소비 지출을 촉진할 것입니다. 오프라인 행사의 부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 스타들의 중국 팬미팅 개최 횟수가 크게 증가하면서 신예 아이돌부터 베테랑 그룹 멤버까지 중국 팬들과 점차 가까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0년대의 대규모 행사 규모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지만 개최 빈도와 도시가 증가하는 것은 문화 교류가 다시 활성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카오에서는 더욱 상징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최근 K-POP 슈퍼스타들의 콘서트가 잇따라 개최되어 많은 관중을 동원했을 뿐만 아니라 중국 본토 관객들까지 대거 모았습니다. 이로 인해 마카오는 한한령이 풀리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창구가 되었고 중국 본토의 K-팝에 대한 열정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단지 일시적으로 억눌렸을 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온라인 음악 플랫폼들은 이러한 부흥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텐센트 뮤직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올해 5월 텐센트 뮤직은 한국의 SM 엔터테인먼트에 12억 9천만 위안을 투자하여 2대 주주가 되었습니다. 슈퍼주니어, 엑소, 에스파 등 여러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돌을 배출한 SM은 중국 인터넷 대기업과 자본 제휴를 맺었으며 더 많은 K-POP 콘텐츠가 중국 시장에 체계적으로 유입될 것이라는 시장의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텐센트 뮤직은 이후 더 블랙레이블, H뮤직 등 한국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더 많은 K-POP 앨범, 뮤직비디오 그리고 독점 콘텐츠를 플랫폼에 선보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텐센트 뮤직이 한국에서 인기리에 운영 중인 자사의 인기 비공개 인터랙티브 커뮤니티 버블을 중국에 출시했다는 것입니다. 28위안만 내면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인맥에 가입하고 독점 메시지를 받고 티켓 우선 구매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성경제 모델은 플랫폼의 사용자 유지율과 수익 창출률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데이터는 이미 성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텐센트 뮤직의 매출은 84억 4천만 위안으로 전년 대비 17.9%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30% 이상 급증했습니다. 유료 구독자 수는 1억 2,400만 명을 돌파했으며 그중 슈퍼멤버는 1,500만 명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일반적으로 K-POP 콘텐츠 확대와 콘서트 사업이 이러한 성공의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인디 뮤지션과 커뮤니티 경제에 주로 의존하는 넷이즈 클라우드 뮤직은 수익 증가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플랫폼 충성도 유지에 있어 K-팝의 고유한 가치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한류의 부활이 반드시 본격적인 부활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첫째, 중국 국내 엔터테인먼트 시장은 구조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영화 아이돌 문화의 매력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너자투의 흥행 성공은 중국 문화가 대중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류의 중국 시장 재진입은 독점적인 주류 문화보다는 순환 문화를 보완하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9년간 지속된 한국 연예 규제는 젊은 세대 시청자들의 문화적 선호도를 변화시켰습니다. 정책이 점차 완화되고 있지만 일부 소비자들은 여전히 국내 아이돌과 문화상품을 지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장벽은 한류의 본격적인 부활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외부 IP에 대한 과대한 의존 또한 위험을 수반합니다. 향후 정책이 다시 강화되거나 팬들의 열정이 약화될 경우 플랫폼은 컨텐츠 의존성에 대한 우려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텐센트 뮤직에게 K-팝은 상업적 도박이자 감성 경제의 실험으로 신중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사업적 관점에서 K-팝을 활용하여 감성 경제를 활용하는 것은 여전히 가치 있는 사업입니다. 그러나 중국 무대에서 K-팝의 열기가 다시 불붙었을 때 그 감성은 더욱 복잡한 감정과 뒤섞일 수 있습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위에서 이야기했지만 전반부와 중반부까지 구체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팩트에 기반한 사실을 전하다가 후반 30%는 정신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는 정말 전후가 상충되는 모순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류 시장을 조금 열자 한국의 한류가 엄청나게 뜨겁다는 것을 데이터로 증명을 하고 있는데, 결론은 지금 중국 문화가 한류 문화가 들어오면 견딜 수 있을 만큼 단단해졌다라는 이상한 논리를 펼칩니다. 이 기사가 논리적으로 맞으려면 위에 언급했던 한류 시장을 조금 열었지만 수익은 전혀 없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야 맞습니다. 어쨌든 중국은 이미 선수를 놓쳤습니다. 한류 초기에 중국이나 일본을 중심으로 한류 수익이 의존되었다면 이제 한류는 중국을 제외시켜도 전 세계적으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한한령은 한류를 북미나 남미, 유럽으로 더 뻗어나가게 만드는 기폭제가 됐고, 한류 초기처럼 중국이 한한령을 해제하거나 해제하지 않거나는 한국에서 큰 이슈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한류에 대한 시장 신뢰성을 스스로 떨어뜨려서 한국은 전 세계 시장을 더욱 넓혔지만 중국 문화는 세계로부터 고립되는 역효과만 나왔다는 것입니다. 기사에서 언급했지만 중국 영화 너자투가 전세계 애니메이션 역대 1위 수익을 남겼지만 그 수익의 98%가 중국에서 나왔다는 부끄러운 결과로 아무리 자화자찬을 해봤자 세계의 조롱거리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한한령을 해제하냐 마느냐의 주도권을 잃은 지 오래되었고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중국 시장이 충분 조건이지 필요 조건이 아닌 시장이 되었고 이제 한국이 갑이고 중국이 을이라는 것입니다. 더 재밌는 것은 지금 배경화면에 흐르는 비리비리 올라온 이 영상의 제목은 주걸륜이 온 힘을 다해도 막을 수 없을 만큼 한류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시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스스로 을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